자, 이제 겨울이면 키엘 수분크림 많이 사용하시죠. 이렇게 세트로 된 게 있습니다. 울트라 훼이셜 크림 듀오 포장되어 있고요. 이렇게 두 개 들어 있습니다. 105,000원. 우유곽 같이 두 개 들어있고요. 울트라 훼이셜 크림 듀오. 훼이셜 크림, 뭐 수분크림이죠. 예. 이거를 이제 살짝 보시면 열어서 찐더기가 묻어있네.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. 안에 뭐 종이가 있네요. 이 종이. 이거 빈각. 자, 이렇게 들어있네요. 50ml, 125ml 두 개. 키엘 수분크림은 예, 뭐 많이들 사용하는 크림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아주 큰 200ml 뭐 이런 거로 나오면 좋은데, 그쵸? 근데 이제 이렇게 합치면은 200ml가 넘죠? 아, 아니구나. 275ml구나. 아, 175ml. 예, 아무튼 이렇게 세트로 구입하면 더 저렴합니다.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